만인은 자신의 행복을 얻기 위해 자신을 구원할 수 있다. 이 말은 우리 모두가 스스로를 구원하고 우리 자신이 우리 삶에 대한 최종적인 책임을 진다는 것을 의미한다. 무엇이든 붙잡지 마라. 이 말은 물질적인 것과 정서적인 것 모두에 대한 집착이 고통의 원인이 될 수 있음을 경고하는 말이다. 증오는 증오로서 해결되지 않는다. 증오는 사랑으로만 해결된다. 이것은 포용성과 관용, 그리고 상대방에게 친절함과 연민심을 표현하는 중요성에 대해 가르치는 말이다. 삶이란 변화하는 것이며 변화를 받아들여라. 이것은 변화와 불확실성이 인생의 필수 요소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것을 권장하는 말이다. 행복하지 않으면 지금 바꿔라. 장소나 친구나 직업 등. 이것은 우리 모두가 행복하게 살기 위해 필요한 변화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을 상기시키려는 말이다. 너 자신을 알라. 스스로를 깊게 알아보고 이해함으로써 진정한 평온함과 깨달음이 가능하다는 가르침이다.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유지하라. 신체적 건강만큼 정신적 건강도 중요함을 강조한다. 중도 과도한 금욕과 쾌락주의 사이에서 중도를 지향하라는 가르침이다. 모든 것은 원인과 결과의 법칙에 따라 발생한다. 이는 인과율, 즉 원인과 결과의 연결성을 강조하는 가르침이다. 허울 좋은 것보다 본질적으로 좋은 것이 더 중요하다. 외적인 모습보다 내면의 진실성을 중요시하는 가르침이다. 지혜는 깊은 이해와 명확한 사고에서 나온다. 이해력과 명석한 마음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지혜를 얻을 수 있다. 자비심으로 세상에 기여하라. 남에게 도움을 주고 공동체를 위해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 마음의 평온함은 외부 상황에 영향받지 않는 내면의 힘에서 나온다. 외부 환경이 아닌 자신의 마음 속에서 평화를 찾아야 한다. 우리 모두가 깊은 수준에서 연결되어 있다. 모든 생명체는 상호 연결되어 있으며 서로에게 영향을 준다. 생명은 소중하며 존중받아야 한다. 모든 생명체, 인간뿐만 아니라 동물들도 존중받아야 함을 강조한다. 비판보단 이해를, 분노보단 관용을, 다른 사람들에 대한 이해와 관용으로 세상을 바라볼 것을 권장한다. 현재 순간에 충실하라. 과거나 미래가 아닌 현재 순간에 집중하여 살아갈 것임을 강조한다. 스스로를 사랑하라. 자신 자신에 대한 친절함과 사랑도 중요함을 말한다. 고통스러운 시기일수록 변화와 성장의 기회가 될 수 있다. 어려움 속에서도 학습과 개선의 기회를 찾으려는 태도를 권장한다. 지혜와 자비는 함께 가야 한다. 지혜는 자비심 없이는 완전하지 않으며 마찬가지로 자비심도 지혜 없이는 부족하다. 불합리한 두려움을 버려라. 불필요하고 비합리적인 공포에 통제당하지 않도록 경계하라는 말이다. 모든 존재는 변화의 법칙에 따른다. 모든 것은 변화하며 이것은 인생의 필연적인 성질임을 강조한다. 진정한 행복은 내면에서 발견된다. 외부 환경이나 상황보다 내면의 평온함에서 찾아야 하는 행복에 대한 가르침이다. 마음을 깨끗하게 유지하라. 마음속에 분노나 원망 같은 부정적인 감정을 품지 말라는 가르침이다. 명상을 통해 스스로를 이해하고 깨닫게 되면 우리의 인식과 인생관이 바뀔 것이다. 명상의 중요성과 그를 통한 자기 이해 및 깨달음에 대한 가르침이다. 욕망과 분노, 어리석음 세 가지 독삼독으로부터 벗어나야 한다. 욕망, 분노, 어리석음으로부터 해방되어야 진정한 평화를 얻을 수 있다고 말한다. 긍정적인 생각과 태도가 좋은 결과를 가져온다. 긍정적인 사고와 태도가 좋은 결과와 성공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강조한다. 일상생활 속에서 명상과 깊은 숙고를 실천하라. 일상생활 속에서 정신적 수행을 실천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한다.